이십 장. 마침 거기에 세바라는 이름의 벨리알의 사람 하나가 있었는데 그는 베냐민 족속 비그리의 아들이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에게는 다윗 안에서 얻을 몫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 안에서 얻을 상속재산이 없도다. 오 이스라엘아, 각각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다윗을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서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랐으나 유다 사람들은 요르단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자기들의 왕에게 굳게 붙으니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르러 전에 그 집을 지키게 하려고 남겨둔 열 명의 여인들 곧 자기 첩들을 데려다가 가두는 곳에 두고 먹을 것을 주며 그들에게 들어가지 아니하매 그들이 이와 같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과부로 사니라. 그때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사흘 안으로 유다 사람들을 소집하고 너도 여기에 있으라 하니 이에 아마사가 유다 사람들을 소집하러 갔으나 그가 그에게 정해준 약정 시간보다 더 오래 머무니라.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에게 더 많은 해를 끼치리니 너는 내 주의 신하들을 거느리고 그를 추격하라. 그가 성벽을 두른 도시에 들어가서 우리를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의 사람들과 그렛 족속과 블렛 족속과 모든 용사들이 그를 따라 나가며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추격하려고 예루살렘에서 나가 기브온에 있는 큰 돌에 이르렀을 때에 아마사가 그들 앞에 나오니라. 요압이 자기가 입은 의복을 졸라매고 그 위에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찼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나왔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건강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에게 입을 맞추려 하였으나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던 칼에 주의를 기울이지 아니하므로 이에 그가 칼로 그의 다섯째 갈비뼈를 치매 그의 창자가 땅에 흘러나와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그가 죽으니라. 이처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추격하였더라. 요압의 사람들 중에 하나가 그의 옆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와 다윗을 위하는 자는 요압을 따르라 하였더라.
아마사가 큰 길 한가운데서 피 속에 뒹굴고 있으므로 그 사람이 온 백성이 멈추어 선 것을 보고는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기고 또 그의 옆으로 온 자마다 멈추어 선 것을 보고는 그 위에 옷을 덮으니라. 그를 큰 길에서 옮긴 뒤에 온 백성이 요압을 따라가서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추격하니라. 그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두루 지나며 아벨과 벳마아가가 온 베리 족속에게 이르니 그들도 함께 모여 그를 따르더라. 그들이 가서 벳마아가의 아벨에서 그를 에워싸고 그 도시를 향하여 뚝을 쌓으니 그 뚝이 도량 위에 있더라. 요압과 함께 온 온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허물어뜨리려 하였더라. 그때 그 도시에서 한 지혜로운 여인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요압에게 말하기를 여기로 가까이 오라. 내가 당신과 말하려 하노라 하라 하니라. 그가 그녀에게 가까이 가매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 이에 그녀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거늘 그가 응답하되 내가 듣느니라 하매 이에 그녀가 말하여 이르기를 옛날에 그들이 흔히 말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반드시 아벨에서 조언을 구할 것이라 하고 그렇게 그들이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에서 평화롭고 신실하게 사는 자들 중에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에서 한 도시와 한 어머니를 멸하려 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당신이 주의 상속재산을 삼키려 하시나이까 하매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삼키거나 멸하려 하지 아니하노니 그 일이 그렇지 아니하니라. 단지 에브라임 산에서 나온 자 곧 이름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라 하는 자가 자기 손을 들어 왕 곧 다윗을 치고자 하였나니 그만 넘겨주면 내가 도시에서 떠나가리라 하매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보소서 성벽 너머로 그의 머리를 당신에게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지혜롭게 온 백성에게 가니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짐으로 그가 나팔을 불매 그들이 그 도시에서 물러나 각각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이르니라. 이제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를 다스리는 자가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족속과 블렛 족속을 다스리는 자가 되며 아도람은 공세를 감독하는 자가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기록관이 되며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며 또 야일 족속 이라는 다윗을 보좌하는 우두머리 치리자가 되니라.